요즘 젊은 분들은 워라밸 추구하시죠? 일도 열심히 하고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삶의 여유도 찾으시고요. 여행도 참 많이 하시는데요. 혼자 여행도 좋지만 마음 맞는 분과 함께하는 여행은 즐거움도 두 배입니다. 좋은 분과 함께 여행하고 싶은데 그런 분이 없다 하시면 투어닷컴에서 데이트 상대를 만나보세요. 세계 최고의 여행 도메인 투어닷컴은 여행 일정이 비슷한 싱글들이 여행지에서 만날 수 있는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팔십칠 년생 직장인 남성이 여행을 함께할 이성 친구를 찾고 있습니다. 성격 좋고 유머 감각도 있는 멋진 분이 여행 친구로 최고죠. 이분은 특히 액티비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더위가 싹 가실 정도로 스릴 넘치는 여행을 계획했다고 합니다. 여행지는 충북 단양입니다. 단양에 그런 게 있을까 하실 텐데요. 패러글라이딩을 하며 하늘을 날아보는 것 아마 많은 분들의 버킷리스트일 거예요. 멋진 view를 즐기며 패러글라이딩을 할 수 있는 곳 바로 단양입니다. 이번에는 하늘을 날지 말고 걸어볼까요? 남한강 절벽 위에서 까마득한 수면을 내려다보며 하늘을 걷는 만천하 스카이워크도 가슴 뻥 뚫리는 시원함을 전해줍니다. 또 남한강 암벽을 따라 잔도를 설치해 스릴을 즐기며 걸을 수 있는 단양 잔도길도 도전해볼 만합니다. 이 남성분이 계획한 단양 스릴 여행에 동참하고 싶으신 여성분은 투어닷컴에 신청해보세요. 날짜는 팔월 사일입니다. 투어닷컴에 프로필을 등록하고 일 년 회비 이십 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행 일정을 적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신 분들 중에 잘 어울리는 여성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삼십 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그럼 직접 연락하셔서 단양에서 만나 데이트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시기 때문에 신원이 확실한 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멋진 만남 가져보세요.